네, 안녕하세요. 다아시안입니다 오늘 칠야. 잠깐만요. 10월 11일이네. 10월 11일 오후 1시 16분. 드디어 브루도 방송을 시작합니다. 프로토스 테란 저그 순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왜 그러세요? 왜 갑자기 무섭게 그러세요? 그쵸? 어제 얘기했던 것처럼 요 미션은 그 제라투라고 이제 남은 병력들을 아이어에서 탈출시켜가지고 사쿠라스로 도망가게 하는 미션입니다. 아이어에서 오마인드는 조조지만은 아마 사쿠라스로 도망가서 거기서 제이하자뭐 그런 맥락일 거예요. 아마도 안녕하세요. 최근에 파마한 선생님 네오리지널에서 아이어가 함락됐었죠. 마지막 미션 이제 아이어의 그 짱박은 그 오리 그 오마인드를 조지는 거였으니까. 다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MT는 끝났습니까 테사다는 죽었습니다 오리지널 마지막 미션에서 자폭했습니다 귀신 좋아하는 정체인이 더 좋다고요 <laughs> MT는 다 끝났어요 아 끝났다고요 아요 이제... 들어오셨겠네 안녕하세요. 포레스트 8 7 2귀신 s 꽃 i 입니다 그 나한테 귀신 s 꽃 i 를 시켰던 아, 집이... 아, 집에 가셨구나 아, 침에그 i 끝났겠네 엄청 기네 <목소리> 크림 스튜 기계는 뭐에요? 자 여기 있는 건물들은 우리가 지휘하거나 그럴 수 없습니다. 이거 업그레이드 돼 있는 것도 아니구나. 그냥 길따라 쭉 가면 돼요 크림스투 기계는 뭐예요 근데 갑자기 세이브하고 여에 보면 그게 있어요 내가 이걸 보고 이제 아 질럿이 약한 놈들이 아니구나 라는 걸 깨달았지 블러즈 기본 유닛이잖아. 근데 엄청 세, 이게. 다른 기본 유닛에 비해서. 가격은 마린 두기 값인데. 근데 성능은 뭐. MT 가서 그걸 마셨다고요? 요 따라서 쭉 가면 됩니다. 컨트롤하기 어렵다. 많아져 버렸어. 왜 닉네임을 버블경제를 상징하는 버블이로 바꿨어요? 내 방송에 내 포럼, 우리 포럼 사람이 두 명이나 놀러 다니 세상에 모함이라고요? 과연 모함일까? 항공모함, 자, 이쪽으로 가면 여기도 하이템플러 같은 게 있을 텐데, <laughs> 알겠습니다. 아, 그냥 쭉 직진해 주면은 그냥 무리 없이 이깁니다. 어려운 미션이 아니에요. 이게. 누구일까? 과연 버블이는 리는 누구일까? 그치 인한도 있고 여기까지 오면 이제 중간까지 온거야 이게. 이까까지 가는 게 목표예요. 좀 너는 그냥 구일이 되라. 나 너희 그 컨트롤 할 자신 없다. 자, 이렇게 가 죠. 이 방송에 서 들을 수 있는 단어는 일반적인 방송에 서 들을 수 있는 단어와 다르지 이게이레벨도이영력 자체로도 굉장한 전력이라 가지고 아까 말했듯이 그냥 돌격하면 이겨요 채팅방에 네명 있는데 나 빼고 그네 명이 내가 전부 아는 사람이라는 게 놀랍다. 자 왔죠. 홧경! 자, 제라 툴만 가져오면 됩니다. 나머지는 그냥 싸워주면 됩니다. 커피 덕에 뭐야? 이겼군 알겠습니다 그 핸드드립 커피에요 소노 레딩 커피라니까 자 영상 끊겠습니다